자, 다음 급수가 수렴할 때 이 급수의 합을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급수가 수렴한답니다. 얘들아, 급수가 수렴한데 그럼 니들이 지금 그럼 쌤, 그럼 극한값은 0이겠네요? 이러고 계셔야 돼. 그래서 n 플러스 1, n 플러스 3분의 an 제곱 플러스 2를 갖고 극한을 계산을 해봤을 때 0이다 이러고 계셔야 돼. 근데 쌤 이상한데요? N이 무한이 가니까 분모는 무한이고 분자도 무한이고, 그럼 무한이분의 무한인데 분모가 2차, 분자도 2차, 그럼 2차분의 2차, 그럼 대가리분의 대가리를 하면 a가 나와야 되는데 0이, a가 0이네. A가 0이니까 0이 나왔겠지. 그쵸? 대가리분의 대가리를 했을 때 0이 나오려면 a가 0이 돼서 분모의 차수가 2차일 때 분자의 차수는 그거보다 더 낮아야 되잖아요. 그러려면은 a가 0이 돼서 더 낮아서 0이다 라는 거죠. 자, a가 0인 거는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급수의 합을 구하랍니다. 그러고 나서 봤더니 이거 부분분수의 합이다 라는 거죠. 자, 부분분수의 합을 정상적인 풀이로 가려면은 이제 이만큼 써야 되잖아요. 이거는 열심히 연습을 하셨었고 이미, 그쵸? 열심히 하고 계셔야 되죠. 서술형까지 준비를 하시려면. 근데 객관식으로 본다라면 편법을 쓰셔야 되겠고, 어쨌든 나랑은 편법 열심히 연습하자, 뭐 그래요. 자, 세 가지 생각하셔야 되는 거죠. 첫 번째, 연쇄 소거 될 거다라는 거. 두 번째, 끝에 남는 건 어차피 0일 거다라는 거. 그리고 잊지 말고 하셔야 되는 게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뺀 거 분의 1 적어주셔야 되는 거. 요 세 가지는 반드시 알고 부분분수의 급수 편법을 쓰셔야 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1부터 넣을게요. 1 넣으시면 2, 4분의 2. 2 넣으시면 3, 5분의 2. 3 넣으시면은 4, 6분의 2. 이제 더 이상 쓸 필요가 없죠. 왜? 우리는 연쇄 소거 될 걸 미리 알고 있다는 거잖아. 그리고 연쇄 소거 되는 것을 찾아냈어. 그러면 이렇게 없어지겠지? 계속 없어질 거야. 없어질 거 뭐하러 쓰냐는 거지. 앞에서 살아남는 것만 확인되었다라면 더 이상 쓸 필요가 없다는 거야. 쌤, 끝에 뭐 남을지는 알아야 되잖아요. 앞에서 두 개가 남았으니까 뒤에서 두 개가 남을 건데 그 두 개가 뭔지를 알아야 될 거잖아요.
그거 알아서 뭐하게? 어차피 끝에 남는 건 0일 건데. 쓸 필요가 없겠죠. 0일 건데 어차피 뭐하러 써. 그쵸? 그래서 앞에서 2분의 1, 2분의 2, 1 남는 거랑 3분의 2 남는 거 확인하시고 이거나 좀 확인하시라고. 뭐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뺀 거 분의 1 이러시면 문제가 마무리가 된다는 거죠. 자, 2분의 1이고요. 두 개 더하면 3분의 5고요. 곱하시면 6분의 5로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만큼 다 쓸 거냐 아니면 요것만 쓰고 문제를 마무리할 거냐 라는 건데 지금 글씨를 내가 크게 써서 그런 거지 만약에 이 글씨체로 이 문제를 정석으로 풀었으면은 이만큼을 더 써야 돼요. 그렇죠? 이만큼 쓰고도 이만큼을 더 써야 될 정도로 글씨를 좀 크게 써서 이만큼 보이는 거지. 두 개의 차이는 편법과 서술형 답의 차이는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 편법 반드시 연습하시고요. 당연히 서술형 수행평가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